대한민국 남자들이 화장에 빠졌다. 남자 10명 중에 1명은 색조 화장을 하고 있다는 놀라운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
뭔가 남자답지 못하다고 생각돼서
화장 너무 과하지만 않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저는 별로 호감이 안 가는 것 같아요.
뭐 적당히 하면은 괜찮은데 그 이상 하면은 별론 것 같아요.
남성의 화장에 대해 호불호는 있지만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청이 남성들을 대상으로 화장품에 대한 인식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9.2%, 대략 남자 10명 중에 1명꼴로 메이크업을 위한 색조 제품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대답했습니다.
비비까지. 비비크림 위에다가 그 컨실러 바르는 거까지.
에센스 같은 거 바르고 남자용 비비크림까지.
자신의 외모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남성을 가리키는 그루밍족이란 신조어가 낯설지 않으실 텐데요. 이런 추세를 반영하듯 국내 남성 화장품 시장은 지난 5년간 해마다 10%씩 커져 지난해 1조 원 규모를 기록했습니다. 이런 한국 남자들의 화장 열풍은 외신에 보도될 만큼 세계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는데요. 그렇다면 한국 남자들 왜 화장에 빠지게 된 걸까요? 젊은이들은 깔끔한 인상이, 중장년층은 젊어 보이는 외모가 경쟁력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. 한국 사회 치열한 경쟁이 남성들에게 화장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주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외모도 하나의 경쟁력으로 여겨지는 사회적 분위기를 타고 화장하는 남성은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
네. 한국 남자 10%가 색조 화장을 한다.
네.
아, 이건 놀라운 수치 아닙니까?
그러니까요.
그죠?
사실 이 남성 전체를 놓고 봐서 10%지 한 20, 30대 남성을 집중적으로 보게 되면 저는 한 90% 이상?
네?
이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20, 30대만 따지자면?
네. 20, 30대를 놓고 봤을 때.
아, 이거 세대 차이가 나는 건가요?
저 20대인데 저는 안 하는데.
안 하죠?
좀 하세요.
왜 안 해요?
왜 안 해요? 무슨
왜 안 하는 겁니까?
아니, 저 화장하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같은 남자 입장에서?
전 안 합니다. 일단 저는 안 하기 때문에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편으로 굉장히 서글픕니다.
네. 아...
피부까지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서 가꿔야만 하는 그 경쟁력이 없으면 도태된다라고 그 어떤 겁을 먹고 있는 그 젊은 남성들, 그 남성들의 어떤 그 두려움과 공포, 불안 이런 것들이 느껴져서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.
네. 네. 아니, 저 방송하기 전에는 분장실에서 메이크업 잘 받으시던데요, 편안하게.
메이크업 하셨잖아요.
경쟁력이니까.
<laughs> 예.
경쟁력. 네.
눈썹을 조금 더 짙게 그려달라고.
아니, 아까 변하시더라고요.
좋습니다.